자, 다음 글자 내천. 내천자는 냇물이 흘러가는 모양입니다. 내천, 내천. 하천이란 말을 쓰죠. 하천. 물하자에 내천자를 씁니다. 그때 내천, 냇물을 나타냅니다. 내천. 자, 다음 일천천. 자, 일천천자는 많은 숫자죠. 백보다 더 큰 수. 일천천. 삐침을 먼저 쓰고 그 다음 일십자를 씁니다. 일십자가 숫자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숫자 천이 됩니다. 천. 일천천. 자, 다음 자 하늘천. 하늘천자는 큰 대자 위에 한일자가 있죠. 큰 대자 위에 한일자. 큰 대자는 사람이 다리를 벌리고 크게 서 있는 모습이라 했는데, 어, 사람 머리에 있는 것이 뭐죠? 하늘이죠. 어, 사람 머리에 있는 하늘. 그래, 하늘천자입니다. 다음 풀초. 자, 풀초자는 위에 있는 것이 초두머리라고. 자, 요것만 해도 풀초자입니다. 풀초. 요것만 해도 풀의 의미, 싹이 나 있는 모양, 풀이 나 있는 모양을 본따 만든 글자 풀초자가 되고, 밑에 있는 것은 날일자에 열십자가 결합이 됐는데 일찍 딴 뜻의 일을조자가 됩니다. 일을조. 일찍 딴 뜻의 일을조. 자, 일을조자가 밑에 붙어서 풀초자가 됩니다. 자, 원래 이 풀초자는 이런 식으로 싹이 나는 모양을 본따 만들었는데 어, 풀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이 글자가 쓸 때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풀초. 자, 다음 마을촌. 자, 마을촌자는 어, 산마을을 산촌이라고, 어, 바닷가에 고기 잡, 잡는 마을을 어촌이라 하죠. 어촌. 농사짓는 마을을 농촌이라고. 자, 나무가 많이 있는 어, 마을. 뒤에 마디촌자는 음이 됩니다. 이때 음으로 사용되죠. 그래서 이 글자는 마을촌자가 됩니다. 마을촌.
자, 다음 자, 가을추. 자, 가을추자는 추석할 때 이 가을추자를 쓰죠. 추석, 가을에 어, 달이 환하게 뜨는 어, 저녁 추석 할 때 사용하는 가을추. 그리고 가을 거지를 추수라 하죠. 가을 거지를 추수라 합니다. 숫자는 거둘 숫자를 씁니다. 거두다는 뜻의 거둘수. 나중에 배웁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건 벼화자고 뒤에 있는 것은 불화자입니다. 불화. 앞에 벼화자, 뒤에 불화자가 합해져서 가을 추자가 됩니다. 자, 가을에는 농촌에 보면 벼가 불타듯이 익어가죠. 누렇게. 그래서 어, 벼가 불타듯 익어가는 계절, 가을이 됩니다. 가을추. 자, 그 다음 봄춘. 자, 봄춘자는 봄에 햇, 햇살이 비치니까, 햇볕이 비치니까 싹들이 나오는 모습을 본다 만든 글자인데, 자, 이것은 이렇게 외우십시오. 하늘에서 큰, 하늘에서 어, 큰 볕이 내려온다. 이렇게 외우십시오. 크다는 뜻은 아주 좋다는 뜻이죠. 겨울철 아주 추웠을 때, 만물이 다 메말라 있을 때 하늘에서 큰 볕이 내려오니까 어, 싹도 나고 날도 따뜻해진다는 뜻의 봄이란 의미의 봄춘자가 됩니다. 봄춘. 춘하 추동할 때 봄춘. 그 다음에 날출. 날출자는 나오다는 의미의 한자죠. 나오다는 뜻의 날출. 그리고 우리가 나가고 들어가는 것을 출입이라 하죠. 그때 어, 날출자에 들어가다는 뜻의 드립자가 드립자를 씁니다. 출입할 때. 들어, 나가고 들어가는 문을 출입구라 하죠. 구. 그때 구자는 입구자를 씁니다. 입구. 입구자가 입이라는 의미도 있고 어, 사람이라는 의미도 있고 또는 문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출입구 할 때. 어, 자, 요것은 싹이 나오는 모양을 본따 만든 글자, 나오다는 뜻의 날출. 자, 그 다음에 편할 편. 자, 편할 편자는 앞에 있는 것은 사람인자죠. 사람인. 사람이 편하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이 편하다. 언제? 언제 편할까요? 자, 뒤에 있는 요 글자는 뭐냐 하면은, 어, 다시갱 또는 어, 고칠경이라 합니다. 고칠경. 자, 편할 편. 편할 편자 어떤 물건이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그 물건을 어, 사람이 다시 고쳤네요. 그죠? 다시 고치다. 다시갱 고칠경. 어.
자, 사람이 어떤 물건이 고장이 났는데 다시 고치니까 그 물건을 다시 쓸 수 있게 되어서 편해졌다는 뜻의 편할 편. 근데 요 편할 편자는 어, 오줌변자로도 사용됩니다. 대변, 소변 할 때는 편할 편, 오줌변, 이때 오줌변자로 사용합니다. 어, 편할 편, 오줌변. 그 다음에 여름하. 자, 여름하자. 여름하자 위에 있는 거는 점 두 개가 빠진 머리숫자죠. 점 두 개가 빠진 머리수. 자, 위에 점 두 개 찍으면 머리숫자입니다. 머리수. 여름에 너무 더워서 이 머리에 어, 땀이 나죠. 머리에 땀이 난다. 음. 자, 머리가 너무 더워서 어떻게 천천히 걷고 있죠. 천천히 걸을 쇠. 이 천천히 걸을 쇠자 어디 나오죠? 겨울동 할 때 나오죠. 겨울동. 겨울동자 할 때 나오는 것도 천천히 걸을 쇠자입니다. 겨울동자 할 때 천천히 걸을 쇠 밑에 뭐 있죠? 얼음빙 있죠. 얼음빙. 얼음이 얼어서 미끄러지니 천천히 걷는 겨울이란 뜻의 겨울동자고, 자, 요것은 왜 여름 하자가 되냐면 머리에 땀이 나요. 빨리 뛰면. 그래서 천천히 걷고 있죠. 언제? 여름에. 그래서 여름 하자가 됩니다. 여름이나 겨울이나 천천히 걷습니다. 겨울에는 얼음이 있어 천천히 걷고, 어, 여름에는 머리에 땀이 나니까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여름하. 다음 꽃화. 자, 꽃화자는 위에 있는 것은 풀초할 때 나왔죠. 풀초 또는 초두랍니다. 초두. 풀초머리. 자, 풀초에 밑에 있는 것은 뭐냐? 요거는 변화하다는 뜻의 될 화자가 됩니다. 될 화. 자, 요 글자도 참 재밌는 글자인데 사람 인자에 비수비자가 있죠. 왜 변화한다는 의미가 되냐 하면 어, 요 변화된다는 뜻의 될 화자는 원래 사람 인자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옛날에 있을 때 요렇게 요렇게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인데 이 사람이 거꾸로 서게 된다는 거예요. 거꾸로. 자, 똑바로 있던 사람이 요렇게 거꾸로 되어버리죠. 그래서 반대로 됐다는 뜻의 될 화자가 됩니다. 요 사람 인자의 모양이 요렇게 되고 거꾸로 된 모양이 요렇게가 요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변화하다는 뜻의 될 화자고, 자, 풀에, 풀이 있는데 그 풀에서 뭔가 이상한 게 변화되어서 나왔어요. 그게 뭐냐? 꽃입니다. 꽃. 어, 그래서 꽃화자가 됩니다. 꽃화.
자, 여기까지 칠 급, 어, 칠 급 한자를 모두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하나하나 처음부터 천천히 어떤 의미를 붙여서 한자를 공부하면 한자 외우기가 쉬울 거예요. 그, 어, 한자는 어떤 의미들이 다 이루어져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의미를 잘 파악하고 또, 음, 잘 모르면 추리를 해서, 어, 부수자를 이용해서 한자를 익히시면 조금 더 편하게, 어, 한자를 익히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어, 칠 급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에 육 급을, 어, 공부하겠습니다.